행사장 안쪽으로 입장하고 계십니다.
정책과 집행 사이의 간극을 메우기 위해서 현장과의 긴밀한 소통이 필요합니다. 제가 그렇게 앞뒤가 꽉 막힌 사람이 아닙니다. 책상에 앉아서 연구할 수 있는 건 아마 거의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좀 정리해서 주시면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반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우선 현장을 많이 다녔습니다. 장관 취임 이후 거의 이틀에 한 번씩 중소벤처기업을 방문하고 상인들을 만났습니다. 그냥 만나고 듣는 현장 방문이 아니라 기업의 고충을 바로 해결하도록 노력해왔습니다. 소상공인 등의 경영 안정을 위해서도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새희망자금 또 버팀목 자금에 이어 버팀목 자금 플러스를 지급했습니다. 또 지난 4월에는 지역 소공인들의 혁신 인프라로 활용될 소공인 복합지원센터를 최초로 공주시에 개소했습니다. 제2벤처붐 확산을 위해 다양한 후속 정책도 마련했습니다. 청년들의 준비된 창업부터 전용 사업화 프로그램, 주거 지원 등을 새롭게 추진하고 브랜드 K 활성화 등 스타트업, 소상공인 해외 진출 촉진과 중기관 경쟁제도 개선 등을 추진했습니다. 기업과의 혁신과 창의가 발현될 수 있는 실효적 상생의 새로운 길을 모색했습니다. 탄소 중립, ESG 등 시의성 있는 문제를 중심으로 자상한 기업 2.0을 추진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 기업 생태계의 창의와 혁신을 불어넣겠습니다. 우선 현장을 위해서 원하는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주식 매수 선택권 제도 활성화를 통해 우수한 인력이 벤처 스타트업에 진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소상공인의 빠른 경영 회복과 내수 활력을 촉진하겠습니다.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성과를 창출하겠습니다. 국민 생활을 편리하게 하는 신산업이 확산되도록 후속 조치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또한 미국의 랩 센트럴을 벤치마킹한 K-바이오 랩 허브를 본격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의 미래 대응 혁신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소부장 분야 중소벤처기업의 기술 이전과 창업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탄소 중립 등 ESG 경영에 대한 인식 전환이 필요합니다. 중소기업의 ESG 경영을 촉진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특히 올해는 반드시 회복과 도약을 이루어내야 합니다. 중소벤처 소상공인을 회복과 도약의 주역으로 만들고 중소벤처 소상공인 현장에 다시금 활력과 자신감을 불어넣는 것이 중기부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고 시급한 목표입니다.